안녕하세요. 광명남자입니다. 봄과 가을에 딱 즐기기 좋은 실패 없는 경주 여행기 시작합니다. 우선 경주 열차역은 크게 신경주역과 서경주역이 있는데 동해 쪽에서 무궁화호로 오는 게 아니라면 신경주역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거리상으로 서경주역이 그냥 경주 시내와 더 가까워 보여서 서경주역으로 갔는데 시내 쪽으로 가는 대중교통 정보도 잘 없고 배차 간격이 잘못하면 1시간도 기다리겠더라고요. 마냥 시간을 버릴 수 없으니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서경주역을 택한 제가 뭘 모르는 걸 느끼셨는지 신경주역이 거리는 더 멀지라도 황리단길 가는 교통이 더 잘 되어 있고 서경주역의 교통이 잘 안 되어 있는 행정적인 이유를 알려주셨습니다. 사정을 다 말하기엔 복잡하니 생략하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가능한 신경주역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차를 렌트했는데요. 서로 인접한 대릉원, 동궁과월지, 경주국립박물관과 황리단길까지만 둘러볼 생각이라면 차 없이 다니는 걸 추천드립니다. 황리단길 부근 골목이나 거리가 비좁고 복잡하며 주차자리가 하늘의 별 따기라서 시간당 4, 5천원 하는 바가지 요금의 민간 주차장조차 많다더라고요. 나는 보문호 및 경주월드 등 거리가 좀 있는 곳을 이동할 거라 차가 꼭 있어야겠다 한다면 경차를 추천드립니다. 도로가 진짜 복잡하고 비좁아서 인원이 많지 않다면 경차로 다니는 게 더 편하실 겁니다. 황리단길은 처음 오는 것 같은데 편의점, 마트, 주유소 할 것 없이 대부분의 집이 기와 지붕인 게 특징인 것 같고 시각적으로 멋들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파란 대문이 특징인 소갈비찜 전문점 소옥입니다. 이곳은 거의 11시 오픈 시간에 가도 대기줄이 엄청나서 대기에 한두 시간은 각오하셔야 합니다. 예약을 하면 대략 몇 시쯤 오라고 알려주시며 그때까지 근처에서 놀던 카페에서 쉬다 오시던 해야 합니다. 어디 다녀오기 애매한 시간인 분들도 내부에 대기 공간이 있어서 나름 편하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 대표 메뉴로는 약간 매콤한 소갈비찜과 카레가 첨가된 옥갈비찜이 있습니다. 저는 소갈비찜에 감태 주먹밥을 주문했고 다른 사람들이 배추전을 많이 주문하길래 배추전도 추가하였습니다. 한입 맛보자마자 SNS 홍보빨로 유명해진 곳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갈비찜, 주먹밥, 배추전 어느 것 빼놓을 수 없이 맛있었습니다. 이 정도 퀄리티면 카레 갈비찜 맛도 궁금해지니 경주를 다시 오게 되면 재방문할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웨이팅이 길어지는 게 사람이 많은 이유도 있겠지만 매장 자체의 규모가 크지 않아 수용 인원이 적어서 오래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매장 위치 특성상 어쩔 수 없어 보이긴 하지만 주차 공간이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불국사를 구경 왔습니다. 일단 북적이던 시내나 황리단길과 달리 도로도 넓고 주말임에도 주차 공간이 넉넉했습니다. 매표소가 있는 것 같은데 무슨 이유인지 대문에 무료 입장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단풍이 아직 들지 않았음에도 딱 좋은 날씨를 곁들이니 훌륭한 전경을 볼 수 있었으며 석탑과 진열된 연등 또한 좋은 구경거리였다고 생각합니다. 경주를 오면 웬만해선 구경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경주에 규모가 꽤나 큰 루지월드가 있다길래 타보러 왔습니다. 루지월드지만 여기 약간 리프트 맛집입니다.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체감되는 높이가 어마어마한데요. 거의 10층 정도 되어 보이는 건물 옥상까지 사방이 개방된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는 거니까 등골이 좀 오싹해지고 고소공포증이 있다면 굉장히 타러 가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안전 그물망이 있는데 올라가다 보면 슬리퍼들 떨어져 있는 게 보이거든요. 떨어지면 가져올 방법도 없으니 슬리퍼를 피하고 신발 및 소지품 간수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이 루지월드가 사진으로 봤을 땐 야경이 참 멋들어지던데 전 보진 못했고요. 리프트가 한참 올라가는 것 같더니만 역시 루지 코스가 다른 곳보다 좀 더 긴 느낌을 받았습니다. 미니캠 같은 게 없어서 타는 영상을 제가 찍지 못했는데 루지 좋아하시면 여긴 추천드립니다. 매표소 옆에는 이용료를 내고 그네 타는 곳도 있던데 타는 사람이 없어서 이용이 가능한지는 모르겠으나 루지를 타지 못하는 어린아이 달래기용으로 만든 건가 싶은 그네 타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소액의 입장료가 있으며 노을이 지려 할 오후 5시 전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들판 끝의 산과 해질녘이 만든 노을 경치를 구경하다가 밤에는 연못 경치를 꼭 다 구경해야 할 것 같거든요. 그냥 낮에 동궁만 구경한다면 비슷한 분위기는 국내 곳곳에서 느낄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조명의 배치와 연못이 절묘하게 궁합되어 그려지는 풍경은 정말 어느 여행지를 가도 쉽게 보지 못할 장관을 만듭니다. 여긴 경주 맛집 하면 어느 사이트건 빠지지 않고 나오는 느낌이더라고요. 매장 내부 마당에 승용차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매장 앞에 잠시 세워놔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주차 공간이 넉넉하지 않은 걸 참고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요일 저녁에 왔지만 웨이팅이 있을 것 같은 유명 맛집 느낌이었는데 의외로 바로 식사가 가능했습니다. 직원분이 점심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대기줄이 엄청 길고 바빴다 하더라고요. SNS 감성보다는 시골집에서 밥 먹는 것 같은 느낌의 매장이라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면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처음엔 사장님 사모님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 줄 알았는데 직원들이 꽤 있더라고요. 여기서 불쾌함을 느끼실 손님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모두 친절하셔서 여기가 좀 불친절하다는 후기는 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식자재가 국내산이 특징인 한우 숯불갈비 맛집인데 리뷰에서 양으로 안 좋게 말한 사람들은 있어도 맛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잘 없는 것 같았어요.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강남이나 여의도에서 한우를 먹으려고 하면 배는 비쌉니다. 말이 길었는데 거두절미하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보다 맛있는 고깃집을 최근에 가봤는가 생각을 해봐도 떠오르지 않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어쩌면 한우인데 당연할지도요. 최소 주문이 300g이라 소금구이 200g과 갈비 100g을 먹었는데 둘 다 맛있었습니다. 된장찌개는 특출난 건 아니고 평소 먹던 것과 비슷한 그냥 무난하게 맛있는 된장찌개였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뽀로로 테마의 리조트이며 시설 또한 아이들에게 맞춰진 느낌입니다. 뭐 피자나 치킨 좋아하는 어른들도 많겠지만 대체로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식당이 많은 느낌을 받았고요. 마사지나 사우나 같은 시설도 있긴 한데 전 이용해볼 시간까지는 없어서 잠만 잤습니다. 지도 검색으론 편의점을 못 봐서 없는 줄 알았는데 없는 게 없을 정도로 크게 GS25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예약한 온돌방은 내부에 작은 주방과 각종 식기들이 있어서 조리는 가능하나 물이 없어서 물은 꼭 챙겨 가셔야 합니다. 방이 2개 있고 이불은 충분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온돌방답게 난방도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